여러분, 혹시 집안에서 식물을 키우고 계신가요? 단순히 관상용이나 공기정화를 위해 식물을 두시는 분들이 많지만 풍수에서는 식물 하나에도 큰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같은 식물이라도 어떤 식물은 부와 행운을 불러오고 어떤 식물은 집안 기운을 막아 가난과 질병, 심지어 불화까지 불러온다고 합니다. 실제로 상담 중 만난 한 분은 화분을 거실에 아무렇게나 놓은 이후로 이상하게도 가족 간의 다툼이 늘고 사업마저 풀리지 않아 고생하셨다고 고백하셨는데요. 알고 보니 그 식물의 종류와 위치가 풍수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어떤 식물을 키우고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셔야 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집안에 두면 부자가 된다고 전해지는 식물과 반대로 절대 두면 안 되는 식물들을 하나씩 알려드릴 텐데요. 이걸 따라 하기만 해도 집안 기운이 눈에 띄게 바뀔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시면 온다리가 정성껏 기도 올리겠습니다. 먼저 부자되는 식물입니다. 1. 몬스테라. 둥글고 넓은 잎을 가진 몬스테라는 풍수에서 재물운을 불러오는 대표 식물입니다. 특히 탁한 음기를 정화하는 힘이 뛰어나 현관이나 거실 모서리에 두면 집안의 양기가 살아나고 돈의 흐름도 트이기 시작합니다. 추운 지역보다는 따뜻한 실내에서 잘 자라며 공기 정화 능력도 탁월해 건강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죠. 2. 금전수. 잎 모양이 엽전처럼 생긴 금전수는 이름 그대로 금전운을 상징하는 식물입니다. 생명력이 강하고 실내 공기 정화 효과도 높아 부자들이 집들이나 개업 선물로 즐겨 사용하는 식물이기도 하죠. 금전수는 물을 너무 자주 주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초보자도 키우기 쉽고 한번 자리를 잡으면 오래도록 재물 기운을 지켜주는 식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3. 고무나무. 둥글고 두꺼운 잎을 가진 고무나무는 양기를 상승시키고 음기를 눌러주는 식물입니다. 거실 한켠에 두면 재물운은 물론 건강운도 같이 좋아진다고 전해집니다. 잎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자주 닦아주면 기운이 살아나고 잎이 광이 나면서 집안 분위기 전체에 긍정적인 기운을 전파합니다. 4. 여인초 극락초. 넓고 시원한 잎을 가진 여인초는 공간의 생기를 더해줍니다. 풍수에서는 잎이 넓고 둥글수록 재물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원만해진다고 보는데요. 다만 키가 사람보다 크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풍수에서는 식물이 사람보다 크면 기운을 빼앗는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5. 난초. 예로부터 고귀한 식물로 여겨졌던 난초는 사람과 함께 운을 공유하는 식물입니다. 정성껏 기르면 그 집안의 기운도 좋아지고 난초의 꽃이 피면 재물운이 상승할 징조라고 전해집니다. 난초는 은은한 향기로 공간의 기운을 맑게 해주고 섬세하게 관리해야 하는 만큼 집주인의 관심과 정성이 바로 집안의 기운을 결정짓는다는 뜻도 담겨 있죠. 다음은 집안에 두면 안 되는 식물 5가지입니다. 1. 행운목. 이름과는 달리 풍수에서는 행운목을 나무 기운이 끊긴 흉한 식물로 봅니다. 줄기 끝이 잘린 모습이 운이 끊긴다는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이 식물이 말라가면 집안 기운도 함께 꺼진다는 속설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2. 넝쿨 식물. 에너지가 위로 뻗지 않고 아래로 늘어지는 넝쿨 식물은 운을 아래로 끌어내리고 음기를 증폭시켜 가정의 불화나 금전운 차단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베란다나 천장에 늘어뜨려 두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경우 집안 전체에 흐르는 기운의 흐름이 꺾이고 사람 간의 관계도 얽히게 된다고 전해집니다. 3. 선인장. 뾰족한 가시는 풍수에서 살기로 작용합니다. 작은 다육식물은 괜찮지만 큰 선인장은 가족 간의 갈등과 사고를 유발할 수 있어 특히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시는 찌르는 기운으로 작용해 사람의 심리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4. 드라이플라워. 생명력을 잃은 죽은 꽃인 드라이플라워는 음기의 집합체입니다. 예쁜 인테리어처럼 보일 수 있지만 집안의 생기와 운기를 빼앗는 요소이므로 가능하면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에서는 죽은 기운이 있는 물건은 그 공간에 살아있는 사람의 기운을 소진시킨다고 보기도 합니다. 5. 사람 키보다 큰 식물. 풍수에서는 사람보다 큰 식물이 집안에 있을 경우 그 기운이 사람의 운을 눌러버린다고 봅니다. 실내 식물은 반드시 주인의 키보다 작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큰 식물이 천장을 향해 자라고 있으면 집안의 기운이 눌리면서 장기간 우울함이나 무기력함이 나타날 수 있다고도 하죠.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 어떠셨나요? 식물 하나만 바꿨을 뿐인데도 재물운이 올라가고 집안 분위기가 밝아졌다는 사례는 생각보다 많습니다. 풍수는 단지 미신이 아니라 기운을 살리는 생활의 지혜입니다. 좋은 기운이 도는 공간은 그 안에 사는 사람에게도 분명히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지금 집안에 어떤 식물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오늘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댓글에 소원 남겨주시면 온다리가 정성을 다해 기도 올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여러분의 응원을 표현해주세요. 온달이 풍수TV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